아니, 시참하고 있는데 저런 식으로 나오시면 안 되죠. 아니, 왜 핵을 써? 네?
야, 잠깐만, 무적, 무적 대 무적.
와, 근데 진짜 웃긴 건, 아, 여러분 보시고 있죠? 순간이동해, 순간이동.
쟤 날아다녀. 쟤 날아다녀. <laughs> 이제 하다 하다 이제 날아다녀.
오, 씨, 저거 어떻게 이긴 거죠?
와, 씨, 개미쳤다, 쟤.
와, 다 쏠린다. 핵쟁이 씨 팬입니다.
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. 토스형이네.
우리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봐요. 우리 앞으로 사이좋게 지내봐요.
와, 이 새끼 도망가는 거 뭐, 뭐야, 뭐야! 야, 뭔데?
야, 야, 뭔데, 뭔데?
아, 이거 돈이구나.
야, 뭔데?
아,
야, 야, 이거 돈이잖아, 이거.
야, 저분 죽일 거 다 죽이고 김혜자 씨 놀이하네, 혼자. 야, 혼자, 아. 아.
야, 그, 아까 그 돈 좀 한번 다시 뿌려줘봐요.
야, 여기 이상한 공룡알 있음. 여기 공룡알 화석진 거.
그 돈 아니야? 아, 저기 핵쟁이씨, 핵쟁이씨, 핵쟁이씨. 돈이야, 이거?
저기 이거 공, 여기 이거 공룡.
아, 돈이야, 돈! 먹지마, 먹지마!
<laughs> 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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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마.
뭐 무적, 뭐 다 나오나 다 나와.
나 이천 원 먹었어, 좆됐다, 이거, 씨.
무적, 순간이동, 뭐 핵, 돈핵, 뭐 다 나오나 다 나와.
와, 이거 거의 뭐 공룡알 화석진데, 여기?
야, 미쳤구만 이거.
야, 이거 돈 먹는 거 아니야, 이거?
락스타 일하느냐?
야, 괜찮아. 락스타 일 안 해. 일 안 하니까 지금 저런 핵쟁이가 판을 치고 다니지. 아, 그치, 그치.
나 지금 오천 원 먹었거든? 아, 오천 원 이상 먹은 거 같거든? 다섯 개 이상?
야, 여기 금고 있어, 금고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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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형! 하늘에서 금고랑 자전거 떨어져요, 이제. 어, 틀이다!
자, 여러분, 음, 지금 세션 제가 다시 팔게요.
아, 잠깐만, 이거, 이것도 돈이야, 형! 형, 이것도 돈이야!
저분 제가 차단을 하고, 어, 다 차, 차단을 한 다음에
야, 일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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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자, 나가자.
비행기로 간다, 나.
세션을 다시 파서 다 함께 재밌는 그런 컨텐츠를 즐겨봐요.
야, 누가 여기다 태, 아!
저기요, 도대체 핵은 왜 쓰는 거예요? 아니, 같이 서로 다 즐겁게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막 핵을 쓰고 그러시면 솔직히 좀 곤란하죠?
예.
네?
저요? 재밌잖아요, 형. 애들 괴롭히고.
뭐 이렇게 된 거 뭐, 뭐 이렇게 뭐 이것도 하나의 컨텐츠로 제가 만들면 좋으니까 뭐 몇 가지만 물어봅시다.
예.
그 핵 종류는 뭐 뭐 있어요?
뭐 돈하고 무적, 뭐 레일건 같은 뭐 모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거, 총들도 다 되고 돈도 뿌릴 수도 있고 텔레포트도 되고 슈퍼점프도 되고 스피드도 빨라지는 것도 있고 그리고 시민으로 변장도 가능하고.
그리고 뭐 핵 쓰는데 약점 같은 거 있어요? 그런 거 있으면 뭐 안 쓸 거 아니야.
아니, 약점이 하나 있긴 해요, 근데요.
신고인데 락스타가 안 잡아가요.
핵은 어디로 유입돼요? 보통 경로가 어디예요? 어떻게 얻어요 그걸? 뭐 얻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?
저 뭐 유튜브나 구글에서 한 오 분에서 한 십 분 정도 찾으면 다 나와요.
아, 그래요? 아, 나 미쳐버리겠네 이거. 뭐 그런 것들 말고 뭐 다 아는 핵, 무적 핵, 막 돈핵 막 그런 거 말고 있잖아요. 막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은 핵 그런 거 뭐 뭐 있어요? 종류가 또 다른 게 다양할 거 아니에요?
뭐 날씨도 바꿀 수도 있고 뭐 다 많아요. 뭐 강티도 있고 뭐 무기 제거도 있고 막 공중 폭격도 있고.
뭐 하긴 뭐 밴을 먹어도 핵으로 풀 수 있으면 뭐 답도 없죠. 뭐 이거는 락스타가 뭐 개판이네 운영이. 음?
형한 제가 십억 줄까요? 레벨을 한 팔천까지 올려줄 수 있는데.
음, 네, 안 쓸 거예요, 안 쓸 거예요. 아니, 생각을 해보세요. 옛날에 어릴 때 모든 대부분의 사람들이 다 트레이너 같은 거 써봤을 거 아니에요, 게임할 때. 안 그래요? 그때 트레이너 쓸 때는 그래, 처음엔 재밌지.
예.
재밌는데 그거 한 번 쓰고 나면 그 다음에 할 때 그 게임이 질려버려.
저요? 재밌잖아요, 형. 애들 괴롭히고.
하기 싫어져. 내가 지금 지티에이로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런 걸 추천하면 안 되지. 안 그래요? 그리고 전 핵 같은 거 안 쓸 거예요. 그러니까 수고하세요.